여러분, 오늘은 설교 중간중간에 퀴즈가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퀴즈의 정답을 잘 적어서 사진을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 그 사진을 보내주세요. 오늘 퀴즈를 마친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기록해뒀다가 여러분들에게 푸짐한 상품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집중해서 예배를 드려보는 거예요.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여러분 안녕! 날 소개할게. 내 이름은 요시야라고 해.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람이었지. 여러분, 왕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 혹시 알고 있어? 왕은 백성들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하면서 바른 길로 인도하는 사람을 말해. 그런데 왜 나 요시야는 백성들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했을까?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아? 그리고 어떤 부분을 따르라고 했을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볼 거야. 그런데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어. 어떻게? 바로 이렇게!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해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 자녀답게 지내지 못한 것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비록 오늘 우리가 따로 떨어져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있는 곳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빨리 코로나19가 사라져서 건강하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이요한 전도사님을 축복해 주세요. 사랑으로 수고하시는 선생님들도 축복해 주세요. 오늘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이 말씀을 듣고 믿음도 쑥쑥 자라게 해 주세요. 오늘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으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내 아버지 이름은 아몬이라는 사람이었어. 아버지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예배하지도 않았어. 그래서 아버지를 따르는 백성들 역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배하지 않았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도 관리를 하지 않아서 다 망가지게 되었어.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치셨어. 내가 살았을 당시에도 가장 강한 힘을 가진 나라는 바벨론이었어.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치셨지.
여기서 첫 번째 퀴즈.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드디어 내가 왕이 되었어. 내가 왕이 되었을 당시는 8살이었어. 우리 유년부 친구들 중에도 8살이 있지, 그치? 너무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나는 걱정도 너무너무 많았어. 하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다윗 왕과 같은 왕이다 라고, 하나님을 잘 믿는 왕이다 라고 말하고 했었지. 내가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뭔지 알아? 돈을 많이 버는 거? 아니면 훈련을 강하게 시켜서 강한 군대를 만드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고 뚝딱뚝딱 수리하면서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만드는 것이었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그날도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이 청소하고 부서진 곳을 열심히 고치고 있었어. 그런데 저기 땅끝에서 이상한 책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어. 저게 뭐지 싶어서 꺼내왔더니 엄청나게 오래된 낡은 책 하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책을 보고 대제사장은 율법책이다 라고 말했어. 그래서 나는 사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 율법책을 읽게 했어. 그런데 율법책에 써있는 내용은 나에게 너무나 큰 충격을 가져다 주었어. 너무 충격적이고 화가 나서 나는 그 책을 읽다가 나는 입고 있던 옷을 이렇게 찢어버렸어.
이 율법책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써 있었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도 않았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말하고 있었어. 그래서 나는 너무 화가 나고 너무나 분해서 옷을 찢으면서 울었던 것이었지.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어. 나를 따르라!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이웃도 사랑하지 않았다. 계속해서 이렇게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 그러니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 라고 말이지.
여기서 퀴즈 두 번째. 요시야 왕이 성전을 수리하고 청소하면서 발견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나 요시야가 왕으로 있을 때는 하나님의 심판이 내리지 않았어. 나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닫게 되었어. 그게 뭔지 알아? 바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고 하는 것이야. 나도 여러분도 때로는 죄를 지을 수 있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도 있어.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기를 항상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이야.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이야. 회개는 죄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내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로 결심한 마음과 행동을 말하는 거야. 나 요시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를 따르라고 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 같이 와줬으면 너무나도 좋겠어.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고 해서 계속 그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회개를 말했던 나 요시야 왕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도 회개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 여러분 할 수 있지? 하나님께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항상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마지막 세 번째 퀴즈. 죄에서 돌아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어봤나요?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반대로 행동했던 기억이 있나요? 엄마 아빠한테 짜증을 냈다던가 친구들에게 거짓말을 했던 그런 기억이 혹시 여러분들에게 있나요? 혹시나 그런 기억 혹은 행동이 여러분들 안에 있었다면 지금 우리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에 따라서 이렇게 기도해 봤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먼저 기도할 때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반대로 행동했어요. 때로는 엄마 아빠한테 짜증도 냈고 친구들에게 거짓말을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행동에서 반대로 돌아와서 하나님께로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행동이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내 삶과 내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들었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행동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회개 기도하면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할 수 있는, 요시야같이 나를 따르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은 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